안녕하세요. 맨날 찍는 영상이지만 제가 현관 앞에서 딱 나오는 순간 저를 반겨주는 것은 요 단풍잎이에요. 볼 때마다 색감이 틀리답니다. 영상에 맨날 담는 거라 담지 않으려고 해도 빵긋빵긋 웃는 것 같아서 어제도 찍었다가 영상에 올리는 게 맨날 같은 거라서 많이 망설이다가 올렸다가 지우고 했어요. 근데 어제보다는 많이 떨어졌어요. 이제 낙엽이, 단풍이. 그래서 내일은 요 예쁜 거를 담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맑은 하늘과 이렇게 맑은 하늘과 함께 영상에 남기고 싶어서 또 켰답니다. 오, 아이들 고함 소리. 아, 요거 참 맨날 이쁘다고 함성을 질렀는데 요거는 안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아, <clears throat> 너무 예뻐요. 아, 아이들 얼굴이 나오면 안 돼서 웃음소리만 담아보겠습니다. 어, 너무 예쁘답니다. 이렇게 감사합니다.